영빙빙의 야구 세상 시간입니다. 국민일보 김영석이고요. 오늘은 두 가지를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, 하나는 야구 규약의 문제, 또 하나는 올해 프로 야구에서 좀 관심이 가는 사안들, 이런 부분들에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야구 규약과 관련해 가지고 처음부터 얘기하고 싶은 것은, 프로 야구 선수들의 일탈 행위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거든요. 매년 되풀이되고 올해도 벌써 음주운전 사고가 나오고 이런 게 있는데, 그때마다 가장 먼저 뒤따르는 조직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kbo 상벌위원회입니다. 상벌위원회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만들어졌는데요. 이곳에서 바로 그 해당 선수의 징계 수위를 결정하는 조직입니다. 상벌위원회라는 조직은 보면은 무보수 명예직입니다. 무보수 명예직이고 일 년이면 보통 사람들이 모두 갈리게 되는 그런 조직입니다. 상벌 딱 보시면 상도 주고 벌도 주게 되어 있는데, 상을 준 적은 지난해 딱 한 번 있습니다. 그 두산 베어스 이영하 선수하고 롯데자이언트 오현택 선수라고, 한 선수는 저 승부적 제한을 갖다가 신고한 선수고, 또 한 선수는 뺑소니범을 잡는데 도움을 준 선수들입니다. 이때 외에는 상벌위는 모두 제재를 가했습니다. 이렇게 제재를 가했는데, 근데 그때 꼭 등장하는 규약이 하나가 있습니다. 야구 규약이 있는데요. 백오십일 조가 있습니다. 백오십일 조를 보시면 품위손상행위라고 되어 있는데요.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첫 번째 조항을 보면요. 마약류, 마약류 조항인데 향정신성 의약품, 대마 등에 연루된 사실이 확인된 경우 실격 처분 또는 직무정지를 한다. 이런 조항이 있고요. 두 번째 조항을 보면 병역 비리에 연루된 사실이 확인된 경우 영구 실격 또는 직무정지를 내릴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세 번째 조항인데요. 인종차별, 가정폭력, 성폭력, 음주운전, 도박, 도핑 등 경기 외적인 행위와 관련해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경우에 실격 처분부터 경고 처분까지 여러 가지 제재 조항들이 나와 있는데요. 문제가 제가 생각하는 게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금방 언급했듯이 성폭력이나 가정폭력, 도박, 병역 비리, 이게 과연 품위손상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까? 우리 현행법으로 보면 범법행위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범법행위이기 때문에 상벌위원회도 이 부분에 대해서 품위손상으로 접근할 게 아니라 범법행위에 대한 명확한 규정을 갖고 좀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물론 미국 메이저리그에도 품위손상행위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품위손상행위로 좀 접근하다 보니까 항상 뒤따르는 게 뭐냐면은 솜방망이 처벌, 그리고 말로만 강력 처벌, 이런 게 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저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면은 품위손상 범법행위로 좀 지켜보고 범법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, 절대 다시는 이런 일이 지-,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새로운 관행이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에 품위손상이라는 단어 자체를 좀 손질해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인데요.
프로야구 선수들은 사회의 롤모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천구백팔십이 년도 프로야구 출발할 당시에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. 뭐냐면 어린이에게 꿈을, 젊은이들에게는 정열을 주고 온 국민에게 건전한 여가 선용을 주자는 게 프로야구 출범의 캐치프레이즈였거든요. 그러나 지금 프로야구는 그런 걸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왜? 경기 외적으로 너무나 사생활의 일탈 행위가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. 프로야구 선수들 개인적으로도 야구와 사생활은 별개라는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. 이 관행을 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관행을 깨는 첫 번째 작업이 바로 품위 손상이라는 이 단어, 품위 손상이 아니라 범법 행위로 바라보는 시각이 좀 더 필요하다고 봅니다. 이걸 또 되풀이 등을 막기 위해서 무관용 원칙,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프로야구 정규 시즌이 지난 주말 시작됐는데요. 팀당 백사십사 경기씩 치러집니다. 근데 프로야구에 뛰고 있는 선수들을 보면 한 오백팔십여 명, 육백 명 가까운 선수들이 뛰게 되는데 이 선수들이 만들어내는 기록들이 모두 엄청날 것입니다. 올해 탄생할 대기록 중심을 보시면 롯데자이언츠 손승락과 그다음에 엘지트윈스 박용택을 좀 주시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손승락 선수는 지금 이천일 년 데뷔한 이후에 지난해까지 이백육십이 개의 세이브를 거뒀습니다. 그러니까 일 등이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오승환 선수가 갖고 있는데요. 이백칠십칠 개입니다. 그러니까 차이가 열다섯 개 나는데요. 손승락 선수가 보통 일 년에 거둔, 칠 년 동안 거둔 게 연속적으로 이십 세이브 이상을 거뒀습니다. 근데 그 정도만 거둬도 이 오승환의 기록을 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통산 세이브 일 위에 올라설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보면 서른여덟 개만 더 거두게 된다면 삼백 세이브를 하게 되는데요. 그 손승락 선수가 과연 삼백 세이브를 할 수 있을지가 가장 주목되는 대기록입니다. 그 다음에 엘지트윈스 박용택 선수가 있는데 박용택 선수는 지금까지도 벌써 최다 안타 일 위입니다. 지금까지 지난해까지 이천삼백팔십사 개의 안타를 때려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천오백 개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그동안 박용택 선수가 쳐온 관록을 그대로 이어만 간다 해도 이천오백 안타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밖에도 여러 기록들을 좀 지켜볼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제일 또 한 명의 또 주목되는 선수가 또 한 명 누구냐면 삼성 라이온즈의 박한이 선수입니다. 박한이 선수는 우리 프로야구에서 최고령 선수입니다. 최고령 선수인데 이천일 년부터 뛰기 시작해가지고 이천구십칠 경기를 뛰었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뛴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 소속이었던 정성훈 선수인데요. 이천이백삼십일 경기를 뛰었습니다. 그러니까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데 만약 박한이 선수가 올 시즌을 풀타임을 뛰게 되면 이 기록을 넘어서게 됩니다. 이 기록 또한 꾸준함의 대명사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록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올 시즌에 가장 달라지는 규칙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보니까 미세먼지더라고요. 미세먼지 규정이 상당히 강화됐습니다. 그러니까 미세먼지 경보가 두 시간 이상 지속되면 프로야구는 이제 안 합니다. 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되지 않았더라도 미세먼지 기준을 치를 넘었으면 바로 경기를 취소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올 프로야구의 가장 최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올 시즌 또 달라진 게 공인구입니다. 그러니까 야구 경기에 실제 사용하는 야구 공이 좀 커졌는데요. 크기가 얼마나 커졌냐면 둘레는 일 밀리미터 정도, 그리고 무게는 일 그램 정도 증가했는데, 이게 왜 하냐면 타고 투저 현상을 좀 없애기 위해서 마련됐는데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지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. 좀 지켜봐야 되고요. 또 하나 더는 우리가 야구장에 가보면 그 타자가 딱 쳤을 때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딱 뛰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보면 그때 더블 플레이가 이루어집니다. 근데 그 이 루 주자는 보통 유격수나 이 루수의 다리를 경우가 상당히 많잖아요. 근데 이, 이게 상당히 부상의 위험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못하도록 규정이 좀 바뀌었습니다. 그 만약에 수비를 방해하게 되면 그 타자와 주자 모두 아웃이 되게 됩니다. 이 경우에는 비디오 판독의 또 하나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. 올해 예상된 신기록하고 또 달라지는 규칙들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. 좀 많이 부족했을 것입니다. 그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